맞춤형 헬스케어의 혁신 다빈치. 다빈치 안마의자는 그저 마사지만 제공하는 제품이 아닙니다. Bioelectrical Impedance Analysis BIA 기술을 통해 체성분을 정확하게 측정하고 근육량, 체지방률, 비엠아이 등 총 일곱 가지 데이터를 바탕으로 사용자의 건강 상태를 파악합니다. 이 데이터는 DEXA 프로그램을 통해 분석되며 그 정확도는 정말 뛰어나요. 여러분의 몸 상태를 정확히 알고 그에 맞춰 최적의 마사지를 제공하는 다빈치 안마의자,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맞춤형 마사지로 완벽한 힐링을. 다빈치 안마의자의 핵심은 바로 맞춤형 마사지 프로그램입니다. 측정된 체성분 데이터와 아홉 가지 체형 진단 기준을 기반으로 여러분에게 딱 맞는 마사지 패턴을 추천해줍니다. 예를 들어 근육이 많은 부위는 깊게, 지방이 많은 부위는 부드럽게 마사지를 제공하여 건강 상태에 맞는 최적의 힐링을 경험할 수 있어요. 또한 XD 프로계열 안마 모듈로 기존 제품보다 백오십 퍼센트 향상된 안마감을 제공하며 온열 기능으로 근육을 더 효과적으로 풀어줍니다. 이 모든 것을 집에서 편안하게 누릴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디자인과 편리함 모든 것을 갖춘 다빈치. 다빈치 안마의자는 이탈 디자인과의 협업으로 탄생한 미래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외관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죠. 또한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본상 수상으로 그 디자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마사지 중에도 손을 뺄 필요 없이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있어 사용자 편의성도 최고예요. 안전 센서와 풀 레인지 스피커 등 안전과 편의를 위한 기능도 모두 갖추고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지금 바로 다빈치 안마의자를 경험해보세요. 이제 여러분도 다빈치 안마의자를 통해 집에서 럭셔리한 헬스케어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아래 댓글과 더보기 링크에서 구매 정보를 확인하시고 일상 속 힐링을 시작하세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세요.